네, 이번 deck은 피즈 유미 deck입니다. 요 deck 같은 경우에는 피즈나 아니면 포착 불가를 이용해가지고 한 방에 끝내거나 아니면 이제 압도죠. 여기 빙하 사우디언 아니면 오르통한 포로로 이용해가지고 요거를 강화를 시킵니다. 강화시키는 거는 유미랑 아니면 뭐 경로 아니면 뼈 몽둥이 요런 걸로 강화를 시키고요. 만약에 그 강화를 못 시킨다! 그럼 게임을 집니다. <laughs> 자, 멀리건은 상대방이 마법을 많이 쓰는 deck이면 피즈를 무조건 쥐고 가는 게 좋고요. 아니라 그러면 초반에 약간 좀 일 렙, 이 렙들을 해가지고 최대한 누적 딜량을 꽂고 그 다음에 유미나 뼈 몽둥이로 일단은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뼈 몽둥이나 유미 정도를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게임 한번 보시죠. This is 킬각. 아, 일 대일 부족한 건 좀 이따 합시다. 예. 아항. 음... 자, 피즈로 뭐 한번 해봅시다. 오케이. 뭐 일 코에 얘를 죽일 수 있는 거 없으니까 그냥 내고야.
내가 혼내줄게.
피즈 건네줄게. 음, 음, 음. 잡을 게 있어요. 오케이, 이 딜.
정말 재밌겠는데?
자, 느긋하게 갑시다. 어우, 넘어가고. 자, 이제 시작이야.
양양펀치로 혼쭐을 내주겠어.
모든 건 차갑게 식기 마련.
이수슈. 오케이, 사 딜. 나이스 샷. 음. 체력 사면 이제 웬만하면 안 죽는단 말이에요. 오. 요런 거 가볍게 훔쳐오고요. 음. 이야, 최대한 빠르게 해보겠다. 우리가 좀 더 빠르겠죠, 솔직히. 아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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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요들의 학업이다. 원리가 참으로 궁금하군.
오케이.
<laughs> 날 따라잡을 것처럼 말하네.
넘어가고요. 자, 몽둥이 하나 하고 십이 딜. 일단 거진 킬각이긴 해요. 음, 아, 일 대일 부족한 건 좀 이따 합시다. 거진 킬각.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쥬. 피즈 레벨업 직전. <laughs> 결국 상대방 저 못하는 거야?
이 바위들을 움직여볼까요?
그래서 뭘 할 수 있으신데요? <laughs> 킬각 컷! 어, 역시 피즈 deck이야. 음, 킬것 유미뿐인가? 압도 한 개 뜨긴 했네요. 셋. 어우, 유미가 하나 더. 아, 저 썰매기 너무 싫은데. 음, 바로 오겠죠? 나이스 샷.
양양펀치로 혼쭐을 내주겠어!
우리가 요걸로 어떻게든 뭐 박살내면 되니까 상관없긴 하겠네요. 셋. 일단 고. 음, 상대방이 더 빠를 예정이죠? 아마도?
나 거타 베이비 슈나 파워.
오케이, 오케이. 음, 안녕하세요, 에프이님. 나쁘지 않았어. 무조건 막아야 되는 게 얘 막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얘를 막아야겠네요.
오케이, 다음 또 킬각 준비 완료. 두구 두구 두구. 누가 빠른지 한번 보자고요. This is 킬각. 음, 끝이라고? 아니 상대방 이걸 안 막어? 지지! 비전이 있으신가? 오! 컷! 어, 저 deck은 뭐 우리가 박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초반만 좀 어떻게 잘 나가면. 이즈다. 요걸로 갑시다. 일단 요걸로 가요. 이기. 마나 최대한 아끼고 갑시다. 음...
양양 펀치로 혼쭐을 내주겠어!
이렇게. 요래 가는 게 아마 얘가 조금 더 좋을 거예요. 갑시다. 서서히 커가는 거 위주로 갑시다. 오케이. 상대방 이걸 준다고 그냥? 와우. 옳지 않아. 그러니까 걔를 죽인 게 좀 더 괜찮았죠, 판단이.
바짝 추적 중. 지역 수색 중.
음...
기반을 다져두죠.
새로운 모험을 떠나는 거야!
일단 좋아요. 자, 뭐 스킵으로 한번 가져옵시다. 오케이, 매서운 바람. 매서운 바람 들고 왔고요. 일단 나이스 샷. 드릉 등등 드릉.
날 찾는 작은 친구가 있다던데.
음.
요들의 하강이라 원리가 참으로 궁금하군.
<laughs> 날 따라잡을 것처럼 말하네.
어? 오실라우?
쉬는 시간은 끝났어요.
오실라우?
정말 빨리 자란다니까.
버섯 버섯. 우리 돈데. 갑시다. 따이따이.
어, 하나 더 있어? 하나 더는 예상 못했다. 와우.
이제 기다리죠.
하나 더는 좀, 솔직히 하나 더는 사기지 저거는.
조사해 보도록 하죠.
음.
기반을 다져주죠.
들고 와봅시다. 오케이, 원. 원포 일단 들고 와. 딴따란 딴딴.
버섯을 먹게 두 번 먹.
두 번 먹게. 자, 일단은 버프 하나 매겨놓고요. 돌격 앞으로.
재밌겠는데?
상대가 맞겠죠? 떼간둥이. 에헤이씨. 떼간둥이. 뚝. 아, 근데 솔직히 이건 좀 심하다. 어떻게 저게 한 장에 딱 저 빙결이 나오나? 저건 좀 심한 거 아니요.
흐름이 바뀐다고!
유미 레벨업.
쟤, 우린 요들 주인님을 찾을 거야.
다음 턴만 잘 막아내면 게임 이깁니다. 주문보마. 스킵으로 또 막을 수 있죠 저거. 헛! 좋다. 야, 결국 할 거 다 해봤네요. <laughs>